할렐루야. 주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이십일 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아니라. 아멘. 엔게디 굴에 숨어있던 다윗이 숨어있던 굴에 사울이 들어왔고, 사울은 거기서 볼일을 보는 동안 다윗은 사람들이 죽여라 죽여라 하지만 죽이지 않고 그의 옷자락만 살짝 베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나가자 그에게 소리칩니다. 내 아버지. 그러면서 나는 죽일 수 있으나 죽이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님이 기름 부은 종을 내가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깜짝 놀라서 내 아들 다윗이냐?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막 엄청난 말을 쏟아냅니다. 야, 너는 나를, 나는 너를 원수로 여기고 학대했지만 너는 나를 어, 선, 선으로 여기는구나, 선대하는구나. 넌 나보다 참 의롭다. 어떤 사람이 왼수를 그냥 내보내겠느냐. 나를 죽이지 않고 너를, 나를 살려줬으니 너는 참 의롭다 라고 막 치켜 세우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어, 이 선을 갚아주시기 원하노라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본론을 얘기하지요. 정말 네가 나는 왕이 될 걸 안다. 또 너의 손에 의해서 내 나라가 견고해질 걸 안다. 그러니 너의 후손, 그러니까 나의 후손을 너가 멸하지 않기로, 끊지 않기로 약속해다오 하고 맹약합니다. 맹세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러겠다고 약속은 하는데요. 이 모습은 십광야에서 요나단과 다윗이 한 맹세와 같습니다. 우리 아버지도 너가 왕 될 거 알거든. 그리고 네가 왕이 되면 너의 나의 후손과 너의 후손이 잘 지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 후손을 지켜줘 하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같은 말을 요나단 아들도 하고 사울 아버지도 합니다. 다윗 입장에서는 같은 말을 들은 거예요. 그랬을 때 다윗이 무슨 생각했을까요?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요셉이 겹쳐 꾼 꿈은 하나님이 바로 왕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라고 말하거든요. 우리가 같은 사건, 같은 말을 전혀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 번 듣게 된다면 아하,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인가 보다 들어도 좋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거를 증명하니까요. 어, 요나단이 한 말, 사울이 한 말 같은 말인데 똑같이 다윗하고 맹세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렇게 하겠다 약속합니다.
그러니 다윗은 그 약속을 지킬 수밖에요. 그래서 나중에 므비보셋을 챙기고 같은 식탁에서 같이 자녀처럼 식구로 받아들여서 같이 먹고 하거든요. 참 다윗은 의리가 있고 어, 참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기를 살려줬다고 해서 너는 의롭다, 너는 참 착하구나, 너는 선하구나. 기준이 자기 기준이거든요. 그러면서 자기 기준에서 너는 나의 원수야. 누가 원수를 살려줬겠니? 너는 살려줬구나 라는 거고요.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요나단과도 맹세하고 사울과도 맹세한 다윗은 그것을 지키거든요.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보내면서 같은 말을 여러 번 듣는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주의 음성 듣게 하옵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함께 하시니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